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저번에 구축한 Forgejo랑 Forgejo Actions를 이제 직접 사용을 해보고 기본적인 Actions syntax를 익혀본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이제 C 프로그램을 push를 하거나 하면 자동으로 build를 해서 release까지 해주는 간단한 workflow까지 시작을 해보는 거를 실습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Forgejo Actions 같은 경우는 기본 문법은 GitHub Actions랑 굉장히 유사한데요. 일부 문법이나 동작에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서 이제 Forgejo 공식 문서를 참고하시면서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실습에 필요한 기본적인 syntax만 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Forgejo Actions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액션이 언제 실행돼야 될지에 대해서 정의를 해주는 실행 조건문이 on 조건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job을 정의를 할 수 있어요. Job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의 job만 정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예시 같은 경우에도 hello job이랑 checkout job이 나눠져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job을 정의를 해서 하나의 YAML 파일 안에 넣고 위에 실행 조건 하에 실행이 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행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 간단하게 push 됐을 때 무조건 실행이 되게 하는 이렇게 on에 push만 지정해주는 방식도 있고요. 이제 어떤 branch에 push가 됐느냐, 아니면은 어떤 태그를 달고 push가 됐느냐, 이런 식으로 특정 push에만 동작을 하도록 조건을 달아줄 수도 있습니다. 이게 on의 push 말고도 이슈라던가 아니면 뭐 정해진 스케줄에 따라서 주기적으로 실행을 한다든가 하는 거를 정해줄 수도 있고요. 이외에도 이제 공식 문서를 찾아보시면은 예, 이런 것들 외에도 예, 뭐 이슈 말고 pull request가 올라왔을 때 액션을 실행을 한다든가 하는 식으로 좀 자세히 실행 조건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job 정의를 살펴보시면요. 일단 이렇게 job 이름을 지정해 주시고요. 그 아래에다가 일단 runs on을 먼저 지정을 해줘야 돼요. 이 job을 이제 어떤 runner에서 실행할 건지에 대한 얘기인데 이걸 저희가 아까 Forgejo Actions에 쓴다고 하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전 실습에서 runner를 Docker라는 이름으로 등록을 시켰기 때문에 runs on하고 뒤에 Docker를 적어줘야겠죠. 이제 steps를 보면은 여기에 이제 저희가 자동으로 무슨 작업을 실행을 할지 스텝을 지정을 해주는 단계인데요. 각 스텝에 이렇게 name을 줄 수도 있어요. name을 안 줘도 이렇게 동작을 할 수도 있고요. 보시면 이제 이 example에서는 stage 일에서는 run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그냥 shell 명령어를 실행을 하는 거죠. echo welcome을 실행을 하고 두 번째 스텝은 이제 use 구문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액션이라고 미리 정의된 행동 집합이 있는데 패키지 형식으로 참고를 해서 쓸 수 있어요. 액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저들이 직접 만들어서 배포하는 경우가 많죠. 찾아보면은 간단하게 뭐 repository를 체크아웃하는 거 말고도 뭐 release를 하게 해준다던가 아니면은 build한 결과물에 보안 테스트 같은 걸 하게 해준다던가 하는 복잡한 기능들을 수행하는 액션이 많이 있어서 알아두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제 액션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use 구문으로 쓰는 것 외에도 이게 이 액션에 들어가는 여러 변수들을 지정을 해줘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with 구문으로 아래 변수들을, 인자들을 쭉 지정을 해서 액션을 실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access token이라든가 secret 정보를 관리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Actions에서 미리 Git에다가 secret key를 등록을 해놓고 이런 식으로 secret 정보를 참조를 해서 쓸 수 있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Actions 파일, 와이엠엘 파일은 secret 정보를 직접 넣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문서를 찾아보시면 표현식이라던가 조건문이라던가 함수라던가 하는 다양한 syntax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로그에 Hello World를 출력하는 액션을 수행해 볼 건데요. 일단 repository를 하나 만들게요. 여기 보시면 디렉토리가 .forgejo 아래 workflows 아래에 있는 와이엠엘 파일들이 액션으로 실행이 돼요. 저희는 이제 hello 와이엠엘을 하나 만들어주고 매번 push할 때마다 액션을 수행하는 걸로 실행 조건을 세팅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hello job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주고 저희 Docker, Docker runner에서 실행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스텝에 간단하게 첫 번째 스텝에 print hello 이름 붙여주고 실행은 echo hello world로 할게요.
이렇게 commit을 하면요. 액션 탭에 들어가시면 바로 액션이 실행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보시면 액션이 잘 끝났고요. 보시면은 print hello 탭에서 hello world가 출력이 됐죠. 이런 식으로 이제 실행이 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YML 하나에 job을 여러 개를 넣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면 hello 와이엠엘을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Goodbye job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서 똑같이 Docker runner에서 실행을 시켜주고 이번에는 goodbye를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이 와이엠엘이 push 됐을 때 실행이 되겠죠? 조건 때문에. 안에 보시면 이제 job이 hello job이랑 goodbye job이 두 개가 있죠. Job마다 각자 컨테이너가 생성이 돼서 실행이 되는 건데 hello job에는 이제 저희가 정의한 hello world가 출력이 돼 있고 goodbye job에는 goodbye가 출력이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어서 바로 C 프로그램을 자동으로 build하고 release 해주는 workflow를 짜볼 건데요. 저희가 두 가지 workflow를 짤 거예요. 첫 번째는 이제 매번 push를 할 때마다 이게 컴파일 되는 코드다 하고 검증을 해주는 테스트 코드고요. 두 번째는 이제 push를 하되 이 push가 앞에 V로 시작하는 태그, 그러니까 버전을 표시하는 태그일 경우에는 main 점 씨를 컴파일을 해서 release 섹션에 올리는 그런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epository를 하나 만들게요. 여기에 이제 저희 프로젝트를 넣을 거고 이번에는 이거를 clone을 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 프로젝트를 넣을 거라서 main 점 씨에 샘플 코드를 따서 넣어 볼게요. Hello world를 짜서 넣고 예, 컴파일이 잘 되네요. 일단 이렇게 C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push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push가 되었는데요. 아까 테스트 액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저희 테스트 액션은 이제 매번 push가 이루어질 때마다 이 코드가 제대로 컴파일이 되는 게 맞는 건지를 확인하는 테스트 액션을 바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Forgejo 아래 workflow 를 만들어주고 테스트 닷 와이엠엘에 매번 push 때마다를 조건으로 해서 compile test job이라는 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당연히 이제 Docker runner에서 실행을 해야겠고 스텝은 이제 compile test로 해서 간단하게 그냥 아까 main C를 대상으로 지씨씨를 한번 돌려보는 간단한 workflow를 작성을 해 볼게요. 이거를 이제 바로 push를 해주고요. 아, 이러면 globbing이 안 되네요. 앞에 점을 해서 Forgejo를 add를 해주고 다시 push를 해보겠습니다. 이대로 실행을 하면 아마 액션에서 fail 뜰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아까 checkout 액션 기억나시죠? 저희가 이게 컨테이너 안에 저희 코드가 무조건 있는 게 아니라 checkout 액션을 실행을 해줘서 repository를 받아와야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메인 닷 씨가 없다는 오류가 뜨게 되죠. 그러면 제대로 테스트 닷 와이엠엘을 수정을 해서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GCC 스텝을 실행을 하기 전에 액션 checkout 버전 사를 넣어주시고요. 네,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push가 됐기 때문에 액션이 실행이 될 거고요. 실행된 액션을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왔죠.
네, 이번에는 컴파일 테스트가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테스트가 제대로 작동되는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main 점 씨를 한번 고의로 망가뜨린 다음에 저희가 push를 해볼게요. 작동하지 않는 코드를 이렇게 넣어서 commit을 하면은 이 코드를 망가뜨리는 commit이죠. 아, add 해주고 이렇게 코드를 push하면은 아까 테스트 와이엠엘의 실행 조건이 push였기 때문에 바로 액션이 실행이 될 거예요. 이번에는 이제 실행이 되는데 컴파일에서 오류가 발생을 하겠죠. 그럼 이렇게 테스트가 fail이 뜹니다. 예, commit log에서도 앞에 X 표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시 고쳐서 이번엔 테스트가 제대로 되는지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정상 작동하는 코드로 고치고 commit하고 push를 하게 되면 다시 아까 테스트 액션이 실행이 되면서 이번에는 모르고 성공이 뜨겠죠. 이 들어가 보면은 이제 컴파일 테스트가 성공을 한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특정 태그가 붙어서 올라오면 컴파일 해주고 release로 만들어주는 workflow를 짤 건데요. 이 Forgejo release라는 액션을 쓸 겁니다. 보시면 이 Forgejo release에 들어가는 인자 중에 필수로 들어가야 하는 게 release 디렉토리 만들어야겠죠. 토큰도 넣어야 되고 이 업로드 지정도 해줘야 되고요. 그러면 바로 어플리케이션 토큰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설정에 어플리케이션으로 들어가시면 토큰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저희 release 토큰을 repository랑 user 권한 허용을 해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만들어진 토큰 값을 바로 복사를 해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secret으로 repository에 넣어줄게요. Release token에서 넣어주시면 이렇게 액션에서 참조해서 쓸 수 있는 비밀 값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바로 release 액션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release 점 와이엠엘에 이번에는 push에 태그 조건을 적용을 할게요. V로 시작하는 태그가 push가 됐을 경우에는 아래 job을 실행을 하는 거죠. Release job에는 이제 go에서 실행을 해주고 단계는 간단하게 체크아웃하고 다음에 업로드할 폴더 만들어주고 거기에 컴파일해서 데이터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Forgejo release 액션 사용해 주세요. Direction은 이제 업로드로 넣어주시고 release 디렉토리는 아까 만든 dist 디렉토리죠. 토큰은 secret 값을 이런 식으로 참조를 해서 release token secret 값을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Git ignore는 혹시 모르니까 dist 넣어주시고 바로 commit을 해볼게요. 이렇게 push를 하면은 지금 저희가 작업이 두 개가 있잖아요. 테스트랑 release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push하고 보시면은 지금 실행 중인 작업이 하나밖에 안 뜹니다. 이게 테스트는 조건이 매번 push마다였죠? 근데 release는 조건이 태그가 V로 시작하는 태그예요. 그러니까 조건에 맞는 테스트만 실행이 된 거죠. Release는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코드를 업데이트를 해볼게요. 이 코드 업데이트가 일단 테스트를 통과하는지를 먼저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그냥 push를 해서 테스트 액션만 실행을 시킬 수 있겠죠. 네, update main C가 체크가 돌아가고 있고 컴파일 테스트 잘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테스트가 잘 돼보니까 한번 태그를 달아서 release를 해볼게요. 버전 일으로 태그를 달아서 태그 push해주고 이번에는 이제 job이 또 실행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이번엔 release job이 실행이 됐어요. 이렇게 job이 돌아가고 있고요. 다 된 다음에 release 탭을 확인해 보시면 버전 일이 이렇게 release가 됐죠. 이런 식으로 이제 실행 조건을 분리를 해서 테스트 용도로 쓰는 workflow와 실제로 배포를 해주는 workflow를 이렇게 분리를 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 코드를 컴파일한 결과가 제대로 release가 됐는지 저 release에 있는 main artifact를 한번 받아와 볼게요. 받아와서 실행을 해보면은 제대로 실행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실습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